극우 세력들은 완전히 멘붕에 빠졌어요.
지금 신나서 미국 갔던 전한길도 뭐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오게 생겼습니다.
지금 나오는 극우들 반응 한번 보시겠습니다. 트왕께서, <laughs> 트럼프 황제라고 부르나 봐요. 트왕께서 평택을 미국 땅으로 선언하셨다. 조만간 대한민국이 미국의 51번째 주로 편입되기를 희망한다.
진짜 매국노 나셨네요.
<laughs> 그래서 그 밑에 우리 이제 미국인 되는 거야? 중국인 되는 줄 알고 사이 떨렸는데 다행이네. 이런 지경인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편지 보내신 분이 있더라고. 트럼프 대통령님 투자 받을 거 다 받고 방위비도 5% 올려서 받아내시고 관세 협상 서명까지 마무리하고 나시면 이재명을 철저히 조사해 주시고, 이재명 어떻게 조사합니까? 미국에서 필요하다면 감방에 쳐넣어 주십시오. 미국에서 그걸 어떻게 합니까?
전 저 뒤에 게 웃겼어요. 평소처럼 화도 내시고 소리도 지르고 욕도 하세요. 이거 욕 아닙니까? <laughs> 이건 트럼프 욕하는 거지.
트럼프도 기분 나쁘 정신이 없어 지금.
<laughs>
국익을 팔아먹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. 이재명만 날릴 수 있다면. 이런 자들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을 자처하죠? 그냥 미국 가서 사시면 될 것 같고. 이번에 전한길 생방송 댓글에 트럼프도 CIA에 신고합시다. <laughs> 지금 멘붕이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 아시겠죠? 국내 야구 갤러리, 뭐 중도 갤러리, 미국 정치 갤러리 한번 뒤져봤는데 트럼프 좌파됐다고.
트럼프 좌파, 바이든이 그립다까지 나왔습니다.
<laughs> 트럼프가 노사모 출신 아니냐, 이것도 찾아보자라는 설도 나오고 있어. 지금 엉망진창이죠. 자, 이 정도로 지금 아주 멘붕이 상황이다.